지금부터 2021년 9월 15일 수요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2장 찬양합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삼가서 겸손히 행하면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엔 위로와 기도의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가난한 우리를 도우시리. 보배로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을 주님께 다 바친 귀한 예물 떨면서 바치는 이 작은 예물도 주님은 귀하게 받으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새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초대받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무대로 종종 등장하는 곳이 바로 식사 자리입니다. 최후의 만찬도 그런 자리였고요. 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갈릴리 호수로 고기 잡으러 돌아갔던 그 베드로를 다시 부르실 때에도 호숫가에 숯불을 피워놓고 생선을 구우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이셨기에 오해 또한 많이 받았지요. 그 대표적인 예가 마태복음 11장 19절에 기록된 예수님 말씀 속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 이렇게 오해될 정도로 예수님은 식사라는 무대를 가르침의 장으로 자주 활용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은 마태를 부르신 후에 그의 집에서 여러 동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둘러앉아 식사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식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식사에 같이 둘러앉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그 제자들을 제외하고는 세리나 창녀나 율법, 특히 정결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당시의 죄인들이라 불리던 사람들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예수님의 식사에 초대된 사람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이들은 모두 예수님만이 희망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한결같이 못 배우고 가난한 환경에서 살던 사람들입니다. 또한 창녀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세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들 모두 자기 민족으로부터 사람 취급 못 받던 사람들입니다. 돈이 있어서 겉으로는 거들먹거려도 마음은 한없이 외로운 소외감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고, 창녀들은 더 비참한 형편에 놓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이들에게 오늘은 있을지언정 내일이라는 미래가 애당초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자신들을 이해해주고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예수님이 자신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 어찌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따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바로 이래야 됩니다. 예수님만을 희망으로 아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여야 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의 중심에 들어와서 나의 모든 삶의 중심, 최고, 그리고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같은 죄인을 찾아주시고 구원해 주신 이 사실에 감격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그게 교회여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진 것이 많고 적은 것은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습니다. 신분이나 빈부의 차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교제를 나누는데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가진 것을 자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으면서 적당히 세상적인 금력이나 권세를 의지하는 사람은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를 자신의 그 출세의 장으로 조금 있으면 다가오는 그 선거 때 활용하는 그런 자기의 어떤 표밭으로 여기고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 시험에 들거나 상처받게 되기 때문이지요. 또 그런 사람은 사실상 예수님이나 구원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얼굴 알리려고 사업장 넓히려고 큰 교회마다 이 교회 저 교회 가서 교인 등록하고 인사하고 다녀요. 그래서 한 주는 이 교회, 또 한 주는 저 교회, 그 다음 주는 또 저 교회. 그래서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그렇게 많은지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을 희망으로 삼는 사람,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로만 모이는 거룩한 모임이 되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과 늘 함께 지냈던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예수님만 희망으로 삼고 자신들의 죄인됨을 고백했던 사람들이었던 것처럼 장차 천국잔치에 초대될 사람들 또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자신의 본 모습을 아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얼마나 큰 은혜를 하나님께 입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또 날마다 얼마나 큰 은혜를 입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자신의 죄와 무능함을 철저하게 깨달아야 그때부터 비로소 예수님만을 희망으로 삼고 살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십시오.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나를 극진히 대접해주는 사람, 나를 한 인격체로 대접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게 기쁘고 마음도 편하고 희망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신학자가 교회를 가르쳐서 밥상머리 공동체다라는 재미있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만큼 식사 시간을 통해서 이루어진 경우가 많았다는 것이죠. 사실 식사라는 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푸짐하게 차려놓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정답게 식사하는 장면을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 천국잔치 밥상머리에 함께 둘러앉아야 되겠습니다. 그게 누구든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먹는 그 자리, 함께 둘러앉은 그 자리가 바로 행복의 자리요, 그 자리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예수님만을 희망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자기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 그래서 천국잔치에서 나중에 모두 함께 만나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를 주님의 집에 부르시고 그리고 천국잔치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들어갔으니 다른 사람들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음을 알고 하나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전심을 다하여 기뻐 외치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을.